이번에 할 것은 뭐냐면, 관찰 수준을 유지할게요. 이번에 할 컨셉이 조금 어려운 거라서 스토리 쉽게 씹을게요. 아까 다 했으니까. 이번에 할 저거는 뭐냐, 회사를 레벨 1짜리로만 굴릴게요. 이거는 이 연구는 방송용이야. 해야 돼. 응. 연구 됐지. 컨셉풀 레벨 1이 넘어가면 버릴게요. 아, 그러니까 최대한 해볼게요. 그러니까 뭐냐, 3짜리는 무조건 회사에 안 넣고 최대한 1로 맞춰서. 얘 이름 뭐냐? 아니, 엘레나. 엘레나 빼고 이거 한 번씩 하면 돼. 유튜브 보고 왔는데 너무 늦게 와서 결말만 받겠네. 우르슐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다 올릴 거니까 나중에 보시면 돼요. 아무것도 없는 어떡하지 그럼. <laughs> 한 명씩, 잠깐만. 한 명씩이 아니야. 다 레벨업 해버리면 망하니까 일단 뭐 한 번 시도는 하는 거죠. 실패할 수도 있어요. 운이죠 뭐 걔네들은. 한 명이 레벨 2가 되면은 <laughs> 왜 우리 회사는 신입밖에 없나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는 게 3 이상이면 무조건 안 넣고 1로만 회사를 좀 뭐지? 채우기가 어려우면 2까지는 쓸게요. 근데 최대한 1만 쓸게요. 야, 이 너무하잖아. 하, 씨. 야, 씨, 두 명이 저렇게 하면 어떡해. 빼. <laughs> 야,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너 왜 여기 있냐? <laughs> 너 왜 여기 있냐? <laughs> 와, 씨, 깜짝이야, 씨.
<laughs> 아저씨, 아저씨 영웅 아니에요? 하, 이젠 아니야, 씨. 와, 씨. 화물 미는 아저씨가 여기까지 왔어. 오케이. 이번에 애들 레벨 안 올릴 것 같은데? 오케이. 승급 안 했어. 다행이야. 수레를 밀다 여기까지 밀었나 보네. <laughs> 이젠 그냥 직원이야. 3명에서 보자. 이거 청소는 남캐, 거미 밥을 라인하르트, 미녀 청소해. 씨. 미녀 야수 청소 에덴. 경쟁전 애들 이상해서 왔나? <laughs> 경쟁전에 핵도 많고 막 이제 한조랑 솜브라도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씨 온 것 같은데? 지금 거미 때문에 에너지가 진짜 촥촥 올라요. 여기까지는 괜찮아. 그래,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까지는 괜찮아. 이 다음이 문제지. 아, 또 2명 승급하면은 씨 쓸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2명 빼고 1명 고용해서 3명은 애매해. 레벨 2짜리 이러면 1명만 쓸게요. 할머니, 교감, 영양, 합리, 청소, 남캐, 청소. 아이씨, 청소할 수 있는 거 없잖아. 때려, 그럼. 3렙은 무조건 안 넣고 1, 2렙으로 구성하되 최대한 1렙을 그걸로 해서, 예, 그렇게 할게요. 그러니까 2렙까지 쓰면은 될 거야. 저게 되긴 할 거예요. 게임이 돌아가긴 할 거야. 1렙만 하는 건 시스템적으로 안 될 수도 있긴 한데. <laughs> 커스텀 중에 소브라고. 이게 1렙만 하면은 아마 포인트 부족해서 안 될 거예요. 근데 뭐야, 뭐 했다고 에너지가 벌써 다 치료 갔다 오면 터져 있을 것 같다. 얘도 레벨업 했네. 형편없었다. 죄송해요. 예상을 벗어난 대답이라 조금 놀랐어요. 저는 보잘것없는 인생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잘 알지 못해요. 진심으로 위로하지 못하죠. 하지만 이곳에서 많은 것이 바뀔 거예요. 결론은 그냥 여기 있으면 닌 쩔어질 거야 이거잖아. 그러면 하와 하나 버리고 엘레나, 메이블 해서 얘는 평화주의자 얘 가고 밥을 평화주의자가 먹이고 원칙주의자 얘 패주고. 아직까지는 1, 2렙으로 잘 되죠?
애니 캐릭 뭐 애니 그 뭐냐 얼굴로 맞춰서 할 수는 있는데 제가 아는 애니가 별로 없어서. 오케이, 얘 됐고, 청소를 아직 메이블 좀만 기다렸다가 청소를 시키는데 내가 보기에는 저거 청소 안 시켜도 차. 이거 이 정도면 그냥 차요. 벌써 100이야. 이거 청소 한번 할까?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135, 163 한번 해야겠다. 할머니. 아, 이러면 애들 레벨업 하는데? 아야, 미녀 아니어서 때려쳐. 아니다. 야. 아씨, 레벨 2짜리 폭력을 못하잖아. 그냥 냅둬? 원펀맨만 넣. <laughs> 좋았어. 이 정도면은 신입들을 많이 뽑을 수 있어. 오케이. 아직까지 3레벨이 없어요? 야, 막 고용해! 오케이. 여기 셋, 여기 셋. 해서 위쪽은 3명에 1명을 넣을게요. 이렇게. 위로 안 올라가죠, 이거. 됐어? 역병의사. 괜찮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역병의사 안 나왔었죠? 하고, 니가 때려. 야, 잠깐만. 너 그냥 말해. 때릴 사람이 또 있고, 청소는 얘가 하고. 부서 업그레이드 할 거 신입 고용으로. 네, 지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레벨 3이 되면은 우리 회사에 남아있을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니는 죽어. 그렇지. 그냥 죽어. 아래 부서에서 데려오자. 얘는. 청소도 한 명 시키고. 어차피 렙 3 되면은 어차피 우리 회사를 떠나야 돼. 우리 회사는 엘리트 직원들의 봉급을 맞춰줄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쟤네들 안 돼. 응. 잘 죽어. 너는 대봉사도다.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설터인즉 죽음의 힘도, 아, 조금 느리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저거 싫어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 가릴게요.
야, 씨, 얘. 원칙주의자 남성. 그래. <laughs> 그래. 원칙주의자 남성. 그래. 원칙주의 남성이라. 씨. 이렇게. 응. 원칙주의 남성이라. <laughs> 원칙주의 남성이라고. 알았어. 야, 노래하는 기계 떴다. 청소. 얘는 커뮤니케이션을, 잠시만, 아니다. 일단 얘는 아무나 때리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애가 없구나. 청소 이렇게 시켜야겠다. 응, 잘가. 너는 고치가 돼서 세상에, 좋은 에너지원이 될 거야. 이게 바로 진정한 의미의 인력 발전이지. 자, 우리 회사는, 인적 자원을 아주 소중히 여깁니다. 인적 자원을 소중하게 여기다 못해 모두 에너지로 전환을 해요. 예, 그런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가. 얼마나 좋은 회사야. 어? 참, 어이가 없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농왕님 안녕하세요. 유능하면 죽는 거군요. 예, 아니, 퇴직금이나 이런 거 줄 여유가 저희가 하나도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응. 그렇기 때문에, 미안한데 죽어줘야 돼. 응. 다 취소해. 해줘서 시키는구나. <laughs> 야! 이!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이중인견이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레벨 2까지 쓰자. 그래. 원칙주의자 남성 하나. 남성. 아이, 이렇게 승급을 하면 어떡해. 어? 이렇게 <laughs> 승급을 하면 어떡해. 넣어줄 애가 너무 많잖아. 청소. 구두. 아, 잠깐만. 머드. 아이씨, 머드 축제 떴네? 레벨 2짜리도 되나? 머드 축제 저게 밥 주는 게? 고치 됐죠? 한 명 더해. 청소. 남캐. 그렇지. 그리고, 보자. 작업 중이구나. 어? 야, 잠깐만. 너무 일 잘하는데?
청소. 이건 고치 2개째 됐고, 얘, 아니. 지금은 굳이 희생할 필요 없어. 얘 밥을 한 번 더 줘봐. 얘 또 저거 됐네. 할머니는 저걸 해주고, 예. 아니, 우리 회사는 유능해지면은 목숨이 잘리는 거야. 가능하면은, 일을 멍청하게 하는 걸 추천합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laughs> 야, 이씨, 뭐, 아! 얘 축복받았구나. 쟤 축복을 받아서 그래요, 지금. 아씨. 라인하르트 씨, 오세요. <laughs> 씨. 원칙주의자. 아니야, 역캔데? 일단 와. 근데 레벨 2짜리가 지금까지는 그렇게, 그러니까 레벨 2짜리 굴려도 지금까지는 크게 저건 할 거야. 하긴 할 거예요. 문제는 이제 부서가 3개쯤 뚫리면 이때부터 조금 그래. 응. 그때부터예요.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그냥 여기서, 아, 레벨 1짜리는 아니야. 야, 먹을 거나 줘. 가서 때려. 갈 때가 되셨어요. <laughs> 씨. 아, 라인하르트는 죽이면 안 돼요? 아, 어떡하냐, 그러면. 명예퇴직하게 해주셔야 되나? 라인하르트 씨는? 야, 진짜, 씨. 버프가 너무 좋아. 이때야, 이때야. 야, 이거 관찰하려면 이때야. 그리고 루돌타를 너가 해서 하시고, 청소. 윗부서에서 와야 되잖아. 해서, 여기는 너가, 아니, 그래. 그래. 우리 시청자들이 라인하르트 씨는, 명예퇴직을 하는 것을 보고 싶어 하니까 라인하르트는 넘기자. 그래서 누굴 죽이냐? 너가 죽자. 그래. 응. 그래. 그래. 너가 죽자. 저희는 고치가 되어서 야수가 되어도 <laughs> 먹이가 되어도 잊지 않을 거예요. 아유, 안 돼. 알았어요. 라인하르트 씨는 레벨 3 만들고 명예퇴직을 시키자. 응. 그래. 여기서 일 시킬게요. 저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또 빼줄게요. 고치라면 영원히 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레벨 1짜리 가서 버프 먹고 와라.
애기 해군 축청 돌리고 직원. 얘는 아무튼 레벨 업을 할 거야. 아, 잠깐만, 루돌타. 루돌타 탈출하면 망해, 게임. 아, 잠깐, 깜짝이야, 씨. 저에게 일러주십시오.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laughs> 관리자가 룰렛 돌리는 수준. 아씨, 탈출했다. 에너지만 빨리 모아. 에너지만 빨리 모아. 어디 갔어? 침착하게 너가 죽고 일단 너가 가서 죽어주고 침착하게 애들 죽이면 돼요. 자, 그리고 침착하게 역해를 청소를, 아니야. 침착하게 어떻게 하냐면은 너가 가서 갈려 들어가고 침착하게 너가 얘 때리고 <laughs> 침착하게 얘. 네, 침착하게 이렇게 죽으면 돼. 응. 저희는 절대 위험하게 할 필요가 없어. 이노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 회사 직원들을 다 가지고. 소레와 키미다님 안녕하세요. 종료하고 여기 직원들은 그냥 다 죽네. 고용해. 저희 직원들은 신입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데. 자, 저희는 언제나 신입을 환영합니다. 젊은 사람도 고인으로 만들어버린 회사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뭐지? 지금 컨셉 자체는 뭐냐면은 3레벨 이상 안 쓰고 1, 2 신입으로만 회사를 굴리는 거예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신입 가지고 뭘 하겠어, 솔직히. 응. 부령, 머드 축제, 거미봉어리. 너가 가고, 너가 교감을 하고. 청소는 아랫부서 남캐가 없잖아. 너가 가. 청소 다른 애가 할 수 있지. 그렇지. 얘도 청소를 해. 뭐, 3, 네. <laughs> 부스트 몇 개 생긴다고 생각하면. 근데 3레벨이 만약에 돼서 그 화면으로 돌아가면은 명예퇴직을 강제로 시킬 거예요. 회사에 절대 안 와. 맞아, 신입은 고기왕. <laughs> 신입은 고기지. 청소, 아니, 잠깐만. 넌 일하지 마. 우리 회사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일을 최대한 안 하는 게 답이에요. 예. 왜냐, 일을 하면은 레벨이 오르고 죽게 돼. 결국. 일을 오르면 명예퇴직이나 죽어. 일을 하지 마. 청소. 가자.
근데 문제는 그거예요. 신입들 뽑느라 연구를 못해. <laughs> 저 회사로 가고 싶다. <laughs> 울지마! 얘 두 번만 울면 애들 다 죽는데? 오케이. 다행이다. 야, 너 이름 뭐냐? 일 잘한다? 에덴. 에덴! 뭐야? 에덴 어딨어? 아, 윗부서구나. 너희가 일단 연구는 한번 하고, 교감. 청소 남캐가 한번 해주고, 관찰 실패했잖아, 씨! 대불 가서 작업해. 얘 버프 받아서 엄청 빨라요. 연구 못하면 1, 2 죽지 않아요. 예. 그런 악순환? 악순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긴 하죠. 지금 컨셉 자체가. 그래도 아마 몇 번 하면 성공할 것 같긴 한데? 내 생각엔. 야, 씨, 데블 진짜 일 잘해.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시기 원하십니까? 자, 해서 청소는 남캐 것이고, 네프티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레벨업 했어. 대봉이는 이제